설 특집은 어떻게 해야 될까? 설 선물은 당신이 드실 거면 실속형이고 선물할 거면 럭셔리 해야 돼. 이런 포장, 이런 거. 내가 먹을 건데 이게 왜 필요해? 근데 이거 보면 이렇게 해서 선물 주면 좋을까? 설 선물이? 안 하느니만 못하지. 그렇죠? 이런 거 하면 욕 먹지. 저것이 나를 뭘로 보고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인삼을 실속형으로 하면 큰일 나요. 굳이 하려면 나에게 선물, 나에게 주는 선물 이렇게 하세요. 나에게 주는 선물 실속형, 그거는 말이 돼요. 근데 남한테 주는 선물을 실속형으로 주면 안 하는 게 나아요. 남한테 주는 거는 불필요할지언정, 낭비일지언정 럭셔리 해야 돼. 그게 핵심이에요. 남한테 주는 선물은 임팩트를 어디서부터 줘야 되냐면 배송 받을 때부터 선물을 줘야 돼. 배송 받을 때부터. 택배를 받는 순간에 택배 박스를 딱 깠을 때 그때부터 싹 감동이 와야 돼.